내가 지켜줄게요. 아!
어!
서샵을 깨져요. 서샵을 깨져요.
제가 준비됐어요.
아, 레이저 할 수 있어, 레이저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살려주세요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천천히 하세요. 안 돼.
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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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레이나.
레이나 지금까지 즐거웠고, 지금까지 즐거웠어.
안 돼, 레이나. 레이나 괴롭히지 마세요.
네 상대는 나.
저,
아, 보여드릴게요, 형님. 보여드릴게요.
오,
해.
개뽀로?
아, 보는 게 아니고, 아, 보여줄게.
아, 살려주세요.
일로 들어오세요.
아, 좀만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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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준비됐어요?
준비됐어요?
Let's go, let's go.
아, 여러분들, 씨익형 제 거거든요. 건들지 마세요.
여기 구멍 뚫렸어요. 여기 구멍.
여기 뚫렸어요! <laughs> 여기 뚫렸어요!
아, 잠깐만, 야, 바꿔, 바꿔.
<laughs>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
아니, 벽에 빵꾸를 왜 치는데? 벽에 빵꾸를 왜 치는데?
혹시 구독 누르셨나요? 한번 해주지.